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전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그 미국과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 전쟁에서 미국이 아브라함 탱크를 파견한다, 이런 뉴스가 있었죠. 자, 그 속사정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Britain 게시판 기사인데요. The Biden promised Abrams tank won't arrive in Ukraine for months. 자, 결론은 아브라함 탱크를 파견을 약속했지만 이것이 도착을 못 한다는 거예요, 우크라이나에. 몇 달 동안. 자, 왜 그 사정이 있느냐? 자, 이 탱크는 뭐 탱크 중에서도 탱크, 워낙 걸프전이라든지 이 시험을 많이 당했던 그 탱크이기 때문에 실전 경험이 많아요. 자, 엠 원 에이 투를 새로 생산해서 투여를 하는데 일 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일 년. 그러니까 지금 급한데 어떻게 합니까? 일 년이 지금 걸릴 수도 있다. 지금 삼백 대의 탱크를 요구했거든요, 우크라이나에서. 근데 겨우 서른한 대를 한다고 하니까 영국, 그다음에 프랑스, 그다음에 그 독일 이런 전차들이 합해서 이제 가겠죠, 삼백 대가. 이거, 이걸 또 훈련을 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기계가 새로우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기계의 그 기름이 또 항공유를 쓴다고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기동성이 좋다고 합니다. 칠십일 킬로미터. 그러니까 뭐 자동차 한 대가 빨리빨리 달리는 느낌이잖아요. 탱크가 느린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항공기 기름이 전용 기름을 또 수-, 넣어야 되다 보니까 이런 공급망이 또 우려가, 우려가 된다는 거죠. 그러다가 또 아까 방금 말했듯이 레오퍼드라는 독일제 전차가 있고 챌린저라는 또 영국제 전차가 있고, 이게 영국제, 독일제, 미국제 다 기름도 다르고 이런 새롭게 훈련을 받아야 되고 짬뽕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짬뽕에서 들어오다 보니까 우크라이나 이런 전, 그 장군 입장에서 보면 이게 굉장히 복잡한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또 이 그거 기계는 또 열상 장비가 있다고 합니다. 어둠에서도 볼 수도 있고 모래폭풍에서도 볼 수가 있다. 정확한 사격 능력이 우수하고, 이것이 이제 베트남전 당시 미군 사령관 이름에서 따왔다고 그래요. 아브람이라는 단어가. 또 네트워크 전이를 강하다. 그러니까 디지털 지금 전투를 하잖아요. 그래서 탱크가 쭉 있으면은 어디 어디 어디에 이렇게 그 네트워크가 돼가지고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디지털 정보가 중요한 시대니까. 아, 소련제 전, 저기 그 티티 칠십이는 이 포탄이 승무원과 함께 있어가지고 한번 공격을 하면 같이 터진다고 해서 죽죠. 근데 이것은 이제 포탑의 뒷부분을 이제 탄약고로 해가지고 아예 탄약고하고 승무원을 공간을 분리해가지고 몰살의 위험이 없다라고 합니다. 이 아브라함 탱크의 특징이. 걸프전 당시에 천팔백 대 투입, 그래서 실전 경험이 풍부하다는 거. 어, 탱크 한 대가 팔십 대 탱크를 잡았다고도 하고요.
대당 한 팔십사억 정도가 나간다고 하고요. 또 드론을 운영해서 소형 드론 격추를 가능하는 그런 전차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독일은 조건을 걸었죠. 우리가 이 차 대전에 독일이 그 러시아를 침입해가지고 패했잖아요. 트라우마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트라우마에서 이제 미국이 먼저 투입을 조건으로 어, 독일이 이제 승낙을 해서 이제 레오파드 투라는 전차까지 이제 투여하기로 했다. 근데 문제는 러시아가 칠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도로 철도를 파괴했기 때문에 지금 폴란드에서 이 훈련을 받아가지고 이제 우크라이나 와야 되는데 그 길이 다 파괴가 됐다는 거죠. 칠십 퍼센트가. 그래서 이제 보급 문제가 이제 또 어려움이 있었다. 이렇게 예상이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탄약 유류 전투 장비가 지금 다 파괴됐어요. 칠십 퍼센트가 지금 우크라이나가 집중적으로 러시아가 공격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고, 지금 챌린저 투는 열네 대 영국, 엠 원 미국 거, 그 다음에 이제 레오파드 투 열네 대 이렇게 지금 공급한다고 하는데 또, 어, 막 만만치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자, 레오파드와 아브람 탱크 이제 비교인데 굉장히 그 네 명이 들어갑니다, 승무원이. 그리고 이제 max range 오백 킬로미터, 천 킬로미터가 넘죠. 이 아브람, 아브람은 아까 스피드 육십칠 킬로미터, 칠십이 킬로미터 레오파드. 그러니까 뭐 칠십 킬로미터 달리다 보니까, 어, 목표물을 딱 잡아서 공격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자, 그 내용을 한번 영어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esident Joe Biden announced on January twenty-fifth that, 자, 일월 이십오일 날 선언했죠. 미국이 provide, 제공하겠다는 거, 서른한 대의 American made 엠 원 아브람 탱크를 제공하겠다. To 우크라이나에게. After week of debate, 몇 주간의 debate, 토론이 있었다는 거죠. Among administration policy maker, 그러니까 행정부의 정책 입안자들과 European의 그 counterpart들과의 그런 debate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미국이 전면전에 이제 투여를 항공기라든지 탱크까지 이제 파견하게 되면 전면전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미국에서는 부담이 되는 거잖아요. 이 탱크는요, part of 뭐의 일부였냐면 long-term plan, 장기적인 계획의 일부인데 to strengthen the Ukrainian army, 그렇죠. 우크라이나 군대를 강화시키는 전략이에요. 이것은 이제 advanced weaponry, 그러니까 아주 첨단, 첨단 그런 weaponry, weaponry라는 것은 집합적 무기류라는 거예요. Weapon을 다 모아놓은 것이 되겠죠. 그래서 to fight the invading Russian forces, 지금 침입하는 그런 러시아 군대를 싸우기 위한 그런 첨단 무기라는 거예요. 컴마 which. 근데 이 무기들은 occupy, 차지하고 있죠. Much of eastern and southern Ukraine. 그러니까 동쪽과 남쪽 우크라이나를 차지하고 있는 러시아 군대를 무찌르기 위해서 이제 지상군을 이제 탱크를 지원하겠다는 거죠. 결국 탱크를 간다는 것은 결국은 음, 지상군이 그 깃발을, 승리 깃발을 꽂잖아요. 승리군은. The policy turn around, turn around 돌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어떤 상황 등이 호전이라든가 어떤 전면적인 변화를 turn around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정책의 그런 서, 서, 어, 전환은 the latest sign, 최신의 어떤 사인, 표시인데 어, 백악관은 정, 전망하기를 expect the conflict in Ukraine, 우크라이나에서 이런 갈등이 to last for many months, 그렇죠. 수개월 동안 더 지속될 거라는 것을 지금 예측하기 때문에 이제 탱크 같은 것을 이제 파견하는 전환을 한다는 거죠. Is prepared to support Kiev for its duration. 그래서 이제 duration, 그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 그 키예브를 support할 것을 준비하고 있다. 지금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이천이십삼 년 초나 돼야 이제 이 전차가 파견이 될 건데, 어, 전차의 위력은 전선 돌파나 방어인데 이런 효과를 보려면 적어도 삼십 대의 전차가 동시에 기동을 해야 된다고 그래요. 지금 그 천 킬로미터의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이 전차의 위력을 생색도 내려면 아무리 적어도 백 대는 있어야 되고 우크라이나가 요구한 것은 아까 삼백 대를 요구했잖아요. 그래서 어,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빨리 생산해서 빨리 나가야 되는 문제가 있다는 거죠. 자, battle tank, 자, 전투 탱크인데요. 자, 사백 million 달러의 패키지가 이제 있, 있다는 것인데, 이 거기에 이제 포함됐다는 거예요. 펀딩 돈이 for the 아브람 탱크에. 여기 이제 ammunition round, round란 말은 한 발을 말합니다. 그래서 ammunition 하면 탄약이잖아요. 이게 탄약 한 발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이제 support vehicle, 탱크가 가면서 이제 support 그 후방을 지원할 그런 그 물자를 제공하는 vehicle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차량들이. 그다음에 다른 equipment, 장비들, 이런 패키지들에 이제 사백 million 달러가 이제 통과가 됐다는 것이고, 아브람 탱크 같은 경우는 weigh, 무게가 육십 톤 정도 이상이 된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백이십 밀리미터 cannon 대포가 있고요. 이것이 hit target, 목표를 이제 mile away, 일 마일 정도 떨어진 타겟을 목표를 칠 수가 있다는 탱크가 있다는 거죠. 이 탱크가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 중기관총, 경기관총 두 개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 탱크가 이제 지구상 최고의 탱크라고 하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가스터빈 쓴다 그랬죠? 항공유를 써야 돼요. 그래서 특별한 기름을 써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급망이 문제가 되는 거죠. 아, 그리고 대략 사십오 mph 속도로 간다는 거고 가장 fast, 빠르다고 했죠? 그리고 이제 has specialized, 뭐가 특징이 있어? Armor plating design. 그러니까 armor란 말은 장갑이란 말은 적의 폭탄을 막으려고 덧씌우는 이런 강철판, 이런 강철판에 플레이팅 도금이 되어 있다는 건데 뭐 우라늄, 우라늄 같은 그 도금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design to withstand, 참을 수가 있다는 거죠. Direct hit, 직접적인 타격을 참을 수가 있어. Anti-tank weapon. 자, anti-tank란 뭐냐면 탱크를 잡는 무기가 뭐예요? 이런 박격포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에 직접 타격을 받아도 저항할 수 있는 그런 armor plating이 있다. 그러니까 장갑차의 도금을 한 것이 특징이 있다는 거예요. 이 탱크가. 자, Ally response, 동맹국의 반응. 자, American move, 이런 미국의 움직임은, 조치는 coordinate with, with 누구와 함께 조정이 됐냐면 European의 그 ally, 나토 동맹국들과 이제 조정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국, 프랑스, 뭐 독일. 어, 독일의 그 chancellor인 그 수상인 슐츠는 announced his nation, 그의 국가를 선언했죠. 어, provide 열네 대의 레오파드 투 battle tank를 주겠다. After intense negotiation with 누구와 아주 intense 강력한 강력한 협상을 했다는 거죠. 미국과 나토 파트너들과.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독일의 그, 그 트라우마는 이 차 대전 때 러시아로 진입했잖아요. 탱크 부대가. 근데 다 전멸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다 보니까 먼저 이걸 말을 못 꺼내. 근데 미국이 먼저 파견하면 하겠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슐츠가 insist, 개인적으로 비밀적으로 insist 주장했다는 거죠. 고집을 피웠다는 거죠. 와싱턴이 provide U S tank first. 그렇죠. 미국이 니, 니들이 먼저 어, 제공한다면 그러면 미국에 이제 관리되었다면 미국 탱크가 먼저 하면 우리도 하겠다라고 insist 했다는 거죠. 여기 지금 보시면 문법 보시면 insist라는 게 과거인데 여기가 지금 provide가 현재죠. 시제 일치 안 했죠. 이런 걸 우리는 가정법 현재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가정법 현재니까 실제는 미국이 먼저 탱크를 먼저 제공하면 우리도 하겠다라고 고집을 피웠다는 거죠. 예, 근데 그게 이제 미국이 받아버린 거죠. 그러니까 독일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레오포드 투를 파견할 수밖에 없는 상황. 여기 보시면 이제 chancellor가 아, 레오포드 투 탱크를 우크라이나가 이제 했다는 것인데 mounting international pressure, 국제적 압박이 증가하는 가운데 어, 슐츠가 이제 파견하기로 했다는 거예요. 지금 일월 이십사 일 기사죠. 자, long wait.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일 년이 걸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미국 탱크와 다른 equipment, 장비들은 will be procured. procure란 말은 조달하다, 구하다, obtain이란 뜻이에요. 구해질 것입니다. From private contractor, 개인 어, 계약자죠. 계약, contractor, 계약자. Not directly from the U S military. 직접 미국 군대에서 없는 게 아니고 이게 러시아가 그 미국이 개입하는 걸 두려워하다 보니까 간접적으로 이제 개입을 하겠다는 것이고 are not expected to, 기대가 되지 않습니다. Have immediate impact, 직접적인 충격을 주지는 않을 것이라는 거죠. On the fighting in Ukraine, 우크라이나 이런 전투에서. We are talking months, 우리는 수개월 동안 이야기했고 이것은 이제 opposed to week, 수주에 반대해서 수주 동안 우리는 이래 이, 이야기해 왔다는 거죠. 라고 이제 senior administration official이 said 말했다. 그러니까 아주 상급 그 관료가 말했다는 거죠. 자, Ukrainian troop Abrams training, 또 이제 훈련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군사들을. 이것이 take place, 발생할 것이다. Outside Ukraine, 우크라이나 바깥에, 즉 어, 어디서 바, 어, 폴란드에서 한다고 하죠. 폴란드, 폴란드에서 훈련을 할 것이라고 말했고, 그렇지만 they wouldn't say, 그들은 말하지 않을 것이다. 뭐라고? Whether it will be held in the U S. 그 훈련이 미국에서 held, 개최될 것이라고는 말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게 미국은 부담이 되는 거죠. 자, 레오포드 투 탱크 훈련 받았다. 근데 지금 어, 이월 십사일 기사를 보니까 지금 한 달간 훈련 받고 곧 파견을 한다고 그래요. 스물한 명 전차병 정비팀들이 일주일 전부터 폴란드에서 훈련 시작. 폴란드 제십 전차 여단 발표. 그렇게 해서 지금 폴란드에서 어, 훈련을 해서 일단 독일 레오파드 먼저 어, 훈련을 해서 지금 파견을 한다. 이런 기사가 또 떴네요. 근데 미국, 미국의 그 레오, 미국의 아브라함 투 탱크는 이제 거의 뭐 일 년이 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군수 물자를 빨리 배달해야 되는데 도로망 파괴로 그런 것이 문제가 되겠고, 보급이 중요한데 그런 문제가 생겼고, 어, 아까도 말했지만 각계 각층의 다른 나라들의 탱크들이 다 오다 보니까 이거 관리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죠. 한 업체가 와버리면 한 번 훈련하고 딱 끝나버리는데 얘는 기름도 달라, 뭘 넣어야 되는 것도 달라, 보급품 달라, 탱크 사이즈 달라, 총알 사이즈 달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이것이 문제가 되는데, 러시아는 아시, 아시다시피 어, 그 기름 되죠. 그 다음에 어, 식량 되죠. 그러니까 장기전으로 가게 되면 러시아가 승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자급자족이 가능한 나라거든요, 러시아는. 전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 군수 물량을 빨리 누가 대냐는 것인데, 지금 우크라이나 상황은 탱크가 문제가 있고 조달 문제가 있고 관리 문제가 있고, 또 아까 말한 것처럼 도로가 파손, 파손이 칠십 퍼센트가 됐기 때문에 이런 어, 물량을 제공하는 것이 문제가 될 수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가게 되면 문제는 러시아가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자, 오늘은 아브라함 탱크 이야기 통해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상황까지 한번 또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